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섬유근통증후군, 섬유근육통에 대해서 증상을 알아보던 시간입니다. 섬유근육통의 진단 요건 말씀드렸죠. 18개 압통점 중에서 11개 이상 부위에서 통증이 느껴질 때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4kg 이상의 압력을 가했을 때 통증이 느껴진 부위가 11개 이상일 때 섬유근육통으로 진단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이제 나오죠. 목, 어깨 쪽, 그리고 팔꿈치, 골반, 고관절, 그리고 무릎. 그래서 한쪽에 양쪽에 합쳐서 18군데의 압통점인데, 저기 목 앞쪽과 여기 쇄골 쪽까지, 가슴 쪽까지 이제 나와 있습니다만은, 제가 저번에 말씀 한번 드렸는데 18개 압통점 중에서 11개의 압통점이 나타난다고 할 때 그것은 섬유근육통으로 진단이 되긴 하는데 정말 세 발의 피다. 섬유근육통 증후군 어느 정도 증상이 나오시는 분들의 증상들을 살펴보면 11개 압통점 가지고는 명함도 내밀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섬유근육통은 아픈 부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18군데 중에서 11군데 아픈 분들은 사실은 아프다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섬유근육통이 가벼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개념을 가지고서 섬유근육통 증후군을 바라봐 주셔야 됩니다. 섬유근육통이 오래되신 분들의 고통은 생각보다 굉장히 크다. 그러면 오늘은 목 증상만 일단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섬유근육통 증후군, 섬유근통 증후군에서 섬유근육통에서 나타나는 목 증상의 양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아까 여기 두 군데 포인트가 있죠. 뒷목, 머리카락과 목이 만나는 부분, 그러니까 머리카락과 뒷목이 꺾이는 요 부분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죠. 뒷머리 선을 쭉 따라가면서 연결되는 목뼈 부위예요. 이 부위는 경추 1, 2번에 해당하는 부위입니다. 이 부분이 쑤시거나 결리거나 아픕니다. 중요한 것은 이 부위에 섬유근육통이 나타나신 분들은, 목의 경추 1, 2번에 섬유근육통이 나타나신 분들은 두통이 있었던 분들이 많고요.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성 통증, 만성 피로, 만성 피로와 만성적인 통증으로 시달리던 분들이 여기가 아픈 분들이 많아요. 섬유근육통이 나타나기 전에도 오랫동안 아팠던 분들은 여기가 아팠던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만성적 통증을 느꼈던 분들은. 그리고 불면증, 잠이 안 오는 섬유근육통 증후군, 턱관절이 나타나는 분들, 턱관절 증상, 이명이 동반되는 섬유근육통. 이 뒷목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경추 1, 2번이라는 것은 턱관절하고도 연결되는 부위인데 굉장히 중요하다. 두통, 불면, 그리고 우울감도 여기서 시작된 경우가 많고요. 뇌의 증상을 유발한다. 뇌의 증상, 만성 피로와 우울감, 그리고 불면, 이런 뇌의 증상들, 그리고 이명증까지도, 그리고 턱관절 증상까지도 나타난다. 이 부분의 섬유근육통 증상이었고요. 그러면 그 다음은 뒷목과 머리카락 아랫부분을 만난 선을 따라서 아까 여기 말씀드린 이 부분을 아까 통증에서 말씀드렸고 병발되는 증상들, 병행되는 증상을 말씀드렸는데 어떤 표현을 하시냐면 곤두선다. 이 부분의 근육이 바짝 바짝 곤두서는 느낌, 섬유근육통 있는 분들이 말씀하신 증상 패턴입니다. 통증도 있지만은 거기서 더 심해지면 근육이 빳빳하게 굳어지면서 바짝 곤두서는 느낌, 거기서 더 진행되면 죄어든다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목을 누가 뒤에서 콱 잡고서 이렇게 졸르는 느낌, 그 정도 느낌까지 오는 거예요. 이 정도 느낌까지 오면 일상생활이 굉장히 어렵고 공부하는 분들은 책상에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뒷목을 내가 하루 종일 누군가가 내 목을 조르고 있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섬유근육통 증상이니까 얼마나 심한 것인가, 이 섬유근통 증후군이라는 것이. 오늘은 진짜 그 많은 증상 중에서 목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얘기할 게 많은 것이에요. 그 다음에 뒷목 전체가 뻣뻣할 수 있고, 목을 돌릴 때 부드럽지 않을 수 있고, 목을 돌릴 때 뚜둑 소리가 목뼈에서 날 수가 있다. 이것도 섬유근육통이 있으면서 목 증상이 나타난 분들 증상이죠. 그 다음에 나타난 게 이제 목 앞쪽이죠. 이 목 앞쪽이거든요. 이 목 앞쪽, 목 앞쪽, 그리고 이 목 옆쪽, 목 옆쪽과 이 목 앞쪽의 근육이 죄어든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군가 꽉 졸라맨 조르는 느낌, 내 목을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이 느낌이 오면 사람이 미치는 거죠, 진짜. 내 목을 누군가가 양손으로 누르면서 꽉 쥐는 느낌, 이 정도 증상이 나타나면요, 현대의학에 쓰는 어떠한 약물도 듣지를 않습니다. 내 목을 졸르는 느낌까지 목에 섬유근육통 증상이 나타나면은 현대의학에서 사용하는 그 어떤 약물도 듣지도 않고 결국은 신경정신과 약물, 신경안정제 쪽으로 약물이 넘어가게 되고, 검사했는데 이상은 없으니까 당신은 정신적인 문제다라는 결론으로 도달하면서 정신과 약물을 처방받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본인은 실제로 아픈 거거든요. 섬유근육통 있을 때 목이 죄이는 증상, 졸라매는 증상, 누군가 굉장히 힘든 증상입니다. 섬유근육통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목 증상, 경추의 증상을 설명드렸습니다. 섬유근육통에 대한 이해가 좀 더 넓어지시기 바라고요. 섬유근육통 환자분들은 목 증상들을 잘 파악하신 다음에 내가 더 진행되지 않도록 노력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